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 2023년 9월 13일 기준 현대의 베뉴 1.6 가솔린 견적 안내드립니다 36개월 진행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56만 6천원 30% 선수금 기준 월 36만 천원 30% 보증금 기준 월 51만 5천원입니다 48개월 진행 시 장기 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50만 6천원 30% 선수금 기준 월 34만 5천원 30% 보증금 기준 월 45만 5천원입니다 60개월 진행 시 장기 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47만 8천원 30% 선수금 기준 월 44만 2천원 30% 보증금 기준 월 42만 4천원입니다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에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배뉴 장기 렌트 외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